자, 일반각이라는 게 있고요. 일반각 표시하는 법이 있고요. 자, 일반각 표시법과 호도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각이란 여러분들이 얘기한 육십 분법과 호도법의 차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일반각은 육십 분법이야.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 삼백육십 도 이렇게 표현했었지?
네.
그렇게 표현한 각을 일반각, 어, 육십 분법 각이라고 얘기하고, 각 표현할 땐 이 반직선과 이 반직선을 이루는 얘를 각으로 표시해. 얘가 만약에 육십 도다 라고 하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왔어. 그럼 육십 도에 얼마 더하는 거니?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 도. 두 바퀴 돌으면 칠백이십 도 해서 일반각 표시를 똑바로 앉아 하리마.
칠백이십.
일반각 표시를 할 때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여기 표시하는 알파각이다. 십 도, 이십 도 해서 삼백육십 도다 작은 값으로 표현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에 있어서 n은 정수다 라고 얘기해서 요 얘기를 정수의 원소다 이렇게 씁니다. 고등학교 가서는. 해서 일반각 표시하는 방법이고, 저게 결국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삼, 뭐 천백 도를 표시하면 몇 바퀴 돌았느냐라는 걸 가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먼저 각호도법 가자. 내가 천백 도라고 얘기했어. 그럼 얘는 삼백육십 도를 몇 바퀴 돌고 세 바퀴 돌고 그러면 얼마니?
세
천팔 도야.
팔십.
팔십 도야. 맞니? 그럼 얼마가 부족해?
이십 도요.
이십 도. 그럼 결국은 이십 도와 같은 각이란 얘기야. 이해 갔어요? 네. 이해 갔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자, 이 각이 이렇게 되면 이십 도면 일사분면 값이 되는 거야. 얘를 몇 바퀴 돌아서 들어왔기 때문에, 세 바퀴 돌아서 왔기 때문에. 이해 갔니? 그러면 나는 이거에서 천 도로 한번 바꿔볼게. 그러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얘는 반드시 정수라고 했어.
이.
삼이면 안 되지? 그럼 이면 칠백이십 도 빼면 이백팔십 도.
이. 이백팔십 도.
그럼 얘는 몇 사분면 값이 되는 거야? 사사분면 값으로 넘어오는 값이야. 이해 갔니? 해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럼 승훈아, 만약에 마이너스였어. 마이너스 어, 얼마 아까 팔백 도를 표시하래. 그럼 얘는 어떻게 표시할래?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
삼, 이,
이.
삼, 삼.
삼. 삼으로 가면 얼마니?
천팔십이요.
천팔십이야. 마이너스 천팔십이야. 그러면 뒤에 얼마를 더해줘야 돼?
플러스 이백팔십.
플러스 이백팔십이야. 맞니?
네.
어? 플러스 이백팔십 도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팔백 도나 이백팔십 도 거꾸로 돌아 들어오는 값과 어떻다? 같다라는 거야. 이해갔어요? 여기를 음수 처리 안 합니다. 양수 처리로 하기 위해서 더 큰 값을 곱해서 그만큼 더해준다 라는 얘기야. 이해갔니? 해서 일반각을 이렇게 표시하고요. 자, 일반각 표시를 하고 나면 자, 호도법이다, 육십분법이다 라고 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이건 너희들이 순수하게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육십 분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자, 호도법을 갈 거야. 호도. 호도, 너희들 호도 좋아하죠? 호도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어?
호두.
호도파이. 맞아요?
What?
맞아요? 호도파이.
호두.
그래서 호도법은 파이로 나타내는 거예요. 파이가 백팔십 도죠. 이해갔니? 했었어, 그 전에 한번. 자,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싶은 거는 요 일 라디안 값에 대한 거를 설명을 한번 하고 싶은데, 자, 이거를 어떻게 표시를 해주냐 하면 원이 있어요. 칠판 보세요. 여러분 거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원이 있어요. 반지름이 R이야. 호의 길이도 R만큼 만드는 그때 요 각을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해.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칠판 봐라. 누가 하림이하고 붙어 앉으라고 얘기했니? 응?
뭐야?
자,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해서, 자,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해요?
이 파이 알.
응. 호의 길이 여기서 어떻게 구했어? 호의 길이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R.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 A도야. 이 호의 길이가 R하고 같아질 때 이 A가 안에 있는 거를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 그랬어. 그제? 그럼 잘 봐. 얘 약분했어. 얘 없어졌어. 그러면 파이분의 백팔십 도분의 파이 곱하기 값을, 각을 한 것이 약분하니까 얼마가 됐니? 일이 됐네. 이해갔어요? 그러면 그때 A 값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된 거야. 이해갔어요? 그때를 얘를 누구라 얘기한다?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정의를.
라디안.
이해 갔니? 해서 이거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건데요. 그러면 선생님 거꾸로 얘를 육십 분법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육십 분법으로 일 라디안은 선생님이 지금 얼마분의? 파이분의 백팔십이라고 그랬어. 이해 갔니?
네.
대답 좀 하자. 이해 갔니?
네.
그러면 선생님 저는요 이거를 라디안 값으로 안 가고요. 그냥 얼마로 가고 싶어? 육십 분법이라고 가고 싶을 때 일 도의 값을 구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어. 그럼 일 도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하면 백팔십 분의 거꾸로 파이를 해주면 일 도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어? 자, 파 일 도는 백팔십 분의 파이야. 왜? 파이 값은 사실 몇 도니까? 백팔십 도예요. 맞니? 이분의 파이는 구십이고 이 파이는 삼백육십이고 그래서 일 도를 표시할 때는 백팔십 분의 파이다 라고 표시를 합니다. 됐니? 대답 좀 하자. 됐니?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는 거고요. 자, 요거에서 다시 한 번 더. 자, 자, 요걸 가지고 선생님이 그거 하나 해줄게요. example을 들어서 먼저 해주고 갈게요. 자, 그럼 육십 도를 라디안 값으로 표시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표시하면 돼요? 육십 도 곱하기, 잘 들어, 얼마분의 백, 얼마분의 백팔십 도분의 파이를 해주면 되는 거야.
백팔십.
됐니? 그러면 약분했어. 얼마? 삼.
삼분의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육십 도야. 파이가 내가 아까 몇 도라 그랬어?
백팔십.
백팔십 도. 대입하면 나와 안 나와?
어, 오.
나오죠. 자, 이 번. 사십오 도를 라디안 호도법으로 나타내고 싶어. 그럼 얼마? 백팔십 분의 파이 곱하기 그냥 얼마 하면 돼? 사십오 도. 약분하면 얼마? 사분의 파이야. 그러면 호도법으로 나온 걸 육십 분법으로 하려면 파이 대신 그냥 얼마 대입하면 되니?
백팔십.
백팔십. 이해 갔어요? 응. 그런데 고등학교에서는 이 도를 안 쓰고 이렇게 호도법으로 씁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파이로 나타낸다라는 얘기. 이걸 가는 거고요. 구십 도 한번 나타내볼까?
구십 도는 호도법으로 가면 어떻게 되니? 백팔십 분의 파이 곱하기 얼마? 구십 도 하니까
구십.
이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파이.
네, 파이.
나왔죠?
네.
이해 갔어요?
네.
자, 이걸 가지고 가는 거고요. 여러분이 문제에서 이제 호도법이나 육십분법을 설명했을 때 이런 거 가지고 많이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은 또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계산하는데요. 지금까지 계산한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 무슨 차이가 있나 한번 봐봐. 자, 원이 있어. 자, 부채꼴이 생겼어. 각을 세타라고 놨고 얘를 R이라고 놨어. 호의 길이가 L이야. 그러면 호의 길이를 구할 때 L은 우리가 어떻게 구했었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A였어.
A.
약분을 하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니? 백팔십 도분의 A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이야. 맞니? 대답 좀 하자. 맞니?
네.
네.
어? 그러면 요거를 중심각을 내가 A 대신 뭐라고 놓은 거니? 세타로 놨어. 그지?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세타로 바뀌어. 그지? 그럼 파이도 백팔십이니까 약분을 해줬더니 R 세타로 바뀌었네? 이해 갔어요. 그래서 호의 길이를 구하는 걸 R 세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세타가 호도법이었어? 라디안 값이었어? 이때는 내가 얘기하는 세타는 라디안 값이야. 파이가 들어가는 값이란 얘기야. 이해 갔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할 겁니다. 그러면 자, 넓이 S는 어떻게 돼? 넓이 S는
파이.
파이 r.
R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일반에서는 A였어.
삼백육십.
맞니? 대답 좀 해. 맞니?
네.
그런데 자, 삼백육십에 지금 현재 중심각 A가 아니라 우리는 뭘로 들어간다 그랬어? 세타로 들어갔어. 맞니? 그런데 삼백육십은 바꿔줘야 돼. 이분의 일, 백팔십 도분의 파이 세타 R 제곱이야. 파이 파이 없어지니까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가 나왔네. 이해 갔니? 그럼 여기서 R 세타가 L이었어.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R 세타야. R 세타가 L이야. 그럼 여기서 하나 더 나오는 건 이분의 일 R L 나왔네. 호의 길이 맞아요. 해서 여러분 부채꼴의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 R L이라는 거 배웠었을 겁니다. 이해갔니? 결국 이렇게 해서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대답 좀 하자. 됐니? 이게 껐다.
여기까지 이해 갔어? 가, 안 가? 가.